운전할 때 아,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순간들 많지 않으셨나요? 정리 안 된 트렁크, 굴러다니는 선글라스, 스마트폰으로 영상 보려다 삐뚤어진 시야 소소하지만 은근히 불편했던 그 순간들을 오늘 소개할 아이템들이 시원하게 해결해줄 거예요. 오늘은 차량 실내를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그리고 똑똑하게 바꿔줄 세 가지 카테고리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트렁크 정리 끝판왕 접이식 수납박스, 감성 가득한 BMW 전용 안경 클립, 그리고 차 안에서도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4K로 즐길 수 있는 카플레이 모니터까지. 차량 내부에서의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만족감을 줄 수 있는지 이 영상으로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차 안을 나만의 작은 공간처럼 꾸미고 싶은 분들 지금 집중해주세요.
SUV, 트럭, 세단 OK 정리 끝판왕. 트렁크 깔끔하게. ATsafepro 자동차 보관함은 차량의 트렁크를 스마트하게 정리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대용량 70리터로 다양한 도구와 소지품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필요할 때만 펼치고 사용하지 않을 땐 간편하게 보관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트렁크 박스와 가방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며 차량 인테리어를 세련되게 완성해줍니다. 다양한 사이즈 옵션으로 선택의 폭도 넓고 고객님의 필요에 딱 맞는 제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ATsafepro로 자동차 정리를 시작해보세요. SUV, 자동차, 밴, 트럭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다기능 트렁크 정리함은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고급 옥스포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필요할 때만 펼쳐 사용하면 되니 정말 실용적입니다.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자동차 액세서리로서의 기능을 넘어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트렁크 보관 가방으로 차량 정리를 스마트하게 해보세요. 스웨이드 접이식 자동차 정리함은 차량의 트렁크를 세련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블랙, 커피, 그린 컬러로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이 탁월하고 깔끔하게 정리된 트렁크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이 프리미엄 인테리어 액세서리를 통해 차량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BMW 안경 케이스 미쳤다. 차 내부 고급화템. BMW 자동차를 위한 안경 케이스, 바로 선바이저 안경 홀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BMW의 명성을 그대로 이어받아 디자인된 아이템으로 차량 내부에서 선글라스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236부터 G01까지 다양한 BMW 모델에 호환되어 매우 유용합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사용자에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해본 결과 장착도 간편하고 시각적으로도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물론 몇몇 리뷰에서는 디자인에 대한 아쉬움이 언급되었지만 전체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자동차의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이 안경 홀더를 통해 더 편리한 드라이브 경험을 해보세요.
자동차 선바이저 안경 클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BMW X2, X3, X4, X5, X6, X7 시리즈 및 G30, G20, G32, G21 모델에 적합한 스웨이드 마그네틱 다기능 브래킷입니다. 먼저 이 클립의 가장 큰 장점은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인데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죠. 그리고 안경 케이스로서의 기능도 탁월합니다. 차 내부에서 안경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이죠. 실제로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안경을 쉽게 꺼낼 수 있어 매우 편리했습니다. 여러분의 BMW 차량에 딱 맞는 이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BMW 차량에 딱 맞는 자동차 안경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정말 간편해서 차량용 선바이저에 쉽게 끼울 수 있어요. 안경을 정리하면서 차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기능이 돋보입니다. 내부는 스펀지 패드로 되어 있어 충격을 완화하고 안경이 긁히지 않도록 보호해줍니다. 사이즈도 적당해서 공간 차지도 적고 다양한 색상 옵션도 제공되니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죠. 게다가 펜과 티켓 홀더 기능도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PU 가죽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더욱 추천드립니다.
카플레이 3대장. 차에서도 4K 영상 본다? 세이프 앤 오토 프리미엄 카플레이 모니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11.7인치의 대화면을 자랑하며 애플과 갤럭시 안드로이드 기기를 모두 지원하는 올인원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특히 실시간 교통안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빠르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매뉴얼을 따라하면 1분 내로 연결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4K 해상도의 후방 카메라와 음질까지 신경 쓴 점이 인상적입니다. AS도 2년으로 제공되어 오랜 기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차량용 내비게이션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모비디안 드라이브9 와이드 모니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9인치 화면에 1280x 해상도를 자랑하며 애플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실시간 교통안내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내비게이션 사용이 정말 편리하죠. 거치형 디자인으로 차량에 쉽게 장착할 수 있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여러 사용자 리뷰를 보면 화질이 괜찮고 스피커 출력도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아요. 다만 약간의 먼지가 묻어있거나 유튜브 화질이 아쉽다는 지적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운전 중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선택지입니다. 차량용 모니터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피콤 카플레이 모니터 10.26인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여 스마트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크기는 10.26인치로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운 화면 크기를 제공합니다. 설치 또한 굉장히 간편해서 시가잭만 꽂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화질이 뛰어나 휴대폰보다 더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이나 유튜브를 즐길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안전한 운전에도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만큼 디자인과 기능 모두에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여러 대의 차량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한 차량 아이템들 보시니까 이건 꼭 필요하겠다 싶은 게 하나쯤은 있으셨죠? 트렁크 정리함은 부피 큰 짐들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BMW 전용 안경 케이스는 디테일 하나로 차량 분위기를 확 살려줍니다. 그리고 카플레이 모니터는 운전 중은 물론 정차 중 대기시간까지 프리미엄 영화관처럼 만들어주죠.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엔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만큼 이런 스마트한 차량 아이템 하나쯤 갖춰두면 진짜 삶의 질이 달라져요. 가격도 다양하고 사용 후기들도 탄탄하니 마음에 드는 제품 하나쯤 골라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운전자의 삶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꿀템들로 돌아올게요. 좋아요랑 구독은 사랑입니다.